돌싱글즈 시즌5 출연자 중 최고의 학력으로 손꼽히는 심규덕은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로스쿨을 간 후 변호사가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서울대 경영학과 졸업에 로스쿨이면 문과 끝판왕의 모습인데요. 지인의 폭로글을 보면 심규덕은 엄청 금수저라고 합니다. 심규덕의 저서 붕붕 할아버지를 보면 한지붕 사 대 가족이라 되어 있고 서초 사는 것도 그렇고 어린 나이에 로펌 대표의 삼백억 부동산 상속자, 종갓집 종손 율촌 출신 변호사 등 그를 따라다니는 수식어가 정말 화려합니다. 또 다른 지인은 심규덕은 예전에 서울대학교 간호학과에 다니다가 경영학과로 전과했다고 하네요. 이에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면 근데 왜 이혼했지? 서울대 경영에 서울대 로스쿨 졸업한 변호사면 문과 끝판왕이네. 미안하지만 남자다운 매력이 없음. 어제 첫 만남 때 앉아서 무슨 감독관처럼 상대방 쳐다보는 게 되게 거슬리더라. 다소 시건방진 표정에 난 자기 돈이 많고 직업이 좋고 그런 거 떠나서 별로였음. 홍보지. 저 정도면 돌싱이어도 여자들 연병장 한 바퀴 돌아 등의 댓글을 남겼습니다.